송가인은 스스로를 촌스럽다고 말할 때가 있다. 하지만 그 말에는 단 한치의 부끄러움도 없다. 오히려 그녀의 그런 솔직함이 팬들에게는 더 큰 매력으로 다가온다. 최근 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MC가 송가인 씨, MBTI가 뭐예요? 라고 묻자 그녀는 특유의 천진한 표정으로 그게 뭐예요? 맛있는 거예요? 라며 웃었다. 순간 스튜디오는 폭소로 가득 찼고 그날 이후 팬들 사이에서 MBTI 모르는 송가인이라는 별명이 생겼다. 요즘 세상에서 MBTI를 모른다는 건 거의 드문 일이다. 어린아이부터 직장인, 심지어 방송인들까지 대화의 절반이 MBTI로 시작되는 시대다. 그러나 송가인은 그런 흐름에 전혀 휘둘리지 않는다. 사람은 성격이 다 다르니까 그런 걸로 딱 나눠놓는 게 좀 어려워요. 그냥 저는 저예요. 그녀의 대답은 단순하지만 묵직하다. 세상이 수많은 기준과 분석으로 자신을 정의하려 할 때 송가인은 오히려 그 모든 틀을 벗어나 자신만의 리듬으로 살아간다. 팬들은 그런 송가인의 태도를 진짜 멋이라고 부른다. 요즘 젊은 세대가 나는 INFP라서 감정적이야 라며 스스로를 설명할 때 송가인은 그냥 마음이 가면 가는 거지 복잡하게 따질 게 뭐 있나 라고 말한다. 바로 그 솔직한 감성, 꾸밈없는 인간미가 그녀를 트로트의 아이콘으로 만든 핵심이다. 송가인은 학창 시절에도 남들과는 조금 달랐다. 친구들이 연예인 팬클럽 활동을 하며 자기 취향을 분석할 때 그녀는 늘 노래방에 가서 정통 트로트를 불렀다. 남진, 나훈아, 주현미, 그리고 장윤정까지. 그때부터였어요. 사람 마음을 울리는 노래가 제 길이라는 걸 느꼈죠. 그녀는 자신의 성격을 분석하기보다 감정으로 살았다. 그래서일까? 송가인의 노래는 언제나 이성과 논리를 넘어 진심으로 다가온다. 방송에서도 그녀의 MBTI 모름은 자주 화제가 된다. 한 예능에서 함께 출연한 후배 가수가 저는 ENFP예요, 언니는요? 라고 묻자 송가인은 한참을 고민하더니 나는 그냥 GA예요. 가인이라서라고 답했다. 모두가 웃음을 터뜨렸지만 그 안에는 묘한 여유가 있었다. 자신이 트렌드를 모른다고 불안해하지 않고 오히려 그것을 유머로 바꿔버리는 능력. 그것이 송가인의 진짜 매력이다. 그녀의 어머니 송순단 여사 역시 딸의 이런 면을 자랑스럽게 여긴다. 가인은 어릴 때부터 남 따라하는 걸 싫어했어요. 남들이 다 스마트폰 쓸 때도 오래 썼던 폴더폰을 고집했죠. 트렌드보다 진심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아이예요. 실제로 송가인은 SNS를 자주 하지 않는다. 팬들과의 소통은 주로 콘서트나 팬미팅에서 직접 얼굴을 보고 이루어진다. 한 팬은 이런 말을 했다. 요즘 사람들은 MBTI로 사람을 판단하지만 송가인은 그냥 눈빛 하나로 다 통하는 사람이에요. 따뜻하고 솔직해서 말 안 해도 다 느껴져요.
바로 그 점이 그녀가 대중에게 오랫동안 사랑받는 이유다. 송가인은 트로트 무대에서도 분석형 가수와는 거리가 멀다. 어떤 가수들은 음 하나하나를 계산하며 부르지만 그녀는 감정의 흐름에 몸을 맡긴다. 그날의 기분이 다르면 같은 노래라도 다르게 불러요. 눈물이 나면 그냥 울어요. 그게 진짜 노래니까요. 그녀의 무대는 매번 다르지만 언제나 진심이다. 요즘 방송국 PD들 사이에서도 송가인은 대본보다 순간의 감정이 중요하다는 말이 돈다. 예능에서 예상 못한 질문이 나와도 그녀는 꾸밈없이 대답한다. 그런 건 잘 몰라요. 저는 그냥 사람이 좋으면 좋아요. 그 솔직함은 오히려 예능의 생명력을 불어넣는다. 흥미롭게도 송가인이 MBTI를 몰라서 생긴 유행어들이 팬들 사이에서 밈으로 떠올랐다. 팬들은 그녀를 MBTI free 인간, 순도 100% 인간형, 트로트계의 자연인이라고 부른다. 송가인은 MBTI로 설명 안 되는 사람이라는 댓글에는 수천 개의 공감 표시가 달렸다. 이 모든 이야기는 단순한 에피소드 같지만 사실은 시대에 대한 반향이기도 하다. 너무 많은 사람들이 자신을 네 글자 안에 가두며 살아가는 세상 속에서 송가인은 그런 건 몰라도 괜찮아요 라고 말한다. 그녀의 존재 자체가 분류되지 않는 자유의 상징인 셈이다. 최근 한 인터뷰에서 기자가 다시 한번 물었다. 그럼 언젠가 MBTI 테스트를 해볼 생각은 없어요? 송가인은 잠시 생각하더니 이렇게 답했다. 굳이요? 제 노래가 제 마음을 다 말해주는데요. 그 한마디에 인터뷰장은 조용해졌다. 그녀는 여전히 소박한 말투로 촌스러운 듯하지만 세상 누구보다 단단하게 자신을 지키고 있다. MBTI 모르는 송가인은 단순히 유머가 아니다. 그것은 자기 자신을 정의할 필요조차 느끼지 않는 사람의 여유이자 타인의 기준이 아닌 자기 삶의 박자를 아는 사람의 지혜다. 결국 송가인은 오늘도 그저 노래한다. 자신의 성격이 어떤 유형인지, 세상이 어떤 기준으로 자신을 바라보는지엔 관심이 없다. 그녀는 무대 위에서 진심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는 그 순간만을 중요하게 여긴다. 그리고 그 한 곡, 그 한마디 속에 이미 그녀의 모든 MBTI가 담겨 있다.